엔비디아냐 브로드컴이냐, 엔비디아냐 마블 테크놀로지냐, 또는 엔비디아냐 에이엠디냐 이렇게 볼 필요가 없죠. 왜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라 로보택시하고 구도는 웨이모가 아니라는 거예요. 경쟁 구도는. 테슬라의 경쟁 구도는 우버라는 거죠. 우버라는 시장을 대체하면서 커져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경쟁, 엔비디아는 안 오를 거야. 왜 에이엠디가 더 잘하니까. 이렇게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미 그냥 이 티에이엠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엔비디아하고 연결된 value chain들을 함께 성장하는 기업으로.
엔비디아가 어, 드디어 이제 종가 기준으로도 오늘 이제 사조 달러를 돌파하는 아, 엄- 무시무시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제 워낙에 최근에 또 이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그 이천이십삼 년에도 그랬던 것처럼 또 작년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 valuation에 대한 이야기가 또 조금씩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의 이 엔비디아 랠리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계속 판단이 변하죠. 저는 이렇게 크게 jump up하는 건 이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워낙 갑자기 데이터 센터가 많이 필요했으니까 사실은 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년 전에 정말 두 배 이상 주가도 오르고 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꾸준히는 오르겠지만 큰 폭은 안 오르겠다고 했는데 지금도 사실 꾸준히 오르고 있는 거죠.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오를 거겠다는 생각으로 저는 입장이 좀 정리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두가 여기에서 반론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제가 뒷부분에서 제가 스스로 제, 저에게 반론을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에이아이 골드러시가 시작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는 이 골드러시가 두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 이 천팔백오십 년 어, 미국 이 서부에서 골드러시가 생겼을 때 사람들이 소문만 들었던 거예요. 금이 나온다더라. 땅만 파면. 그래서 곡괭이 사고 청바지 사 입고 다이나마이트 사고 막 이게 이게 네이버 엔비디아잖아요. 네. 엔비디아에서 장비 사가지고 에이아이를 다 하는 거죠. 근데 아직 골드는 나오지 않았지만 골드가 나올 것 같다는 소문으로 다들 달려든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의 메타와 알파벳, 알파벳 구글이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천억 달러 넘게를 에이아이 설비 투자를 했고 그다음에 올해 삼천억 달러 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네 개 기업만 오천억 달러잖아요. 어마어마한 돈들이죠. 여기에 또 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도 있고 아직까지는 소문으로서 이, 이 금광을 캐고 있었던 거죠. 근데 올해 저는 금이 나왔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 저는 지금 한국에서는 에이아이 에이전트 붐이 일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뭐 코딩, 그래서 바이브 코딩이다, 뭐 기업들마다 뭐 에이아이 transformation이다 그러면서 이 비투비 시장이 막 끌어오르고 있어요. 근데 저는 에이아이 transformation은 하는 기업들 중에 백 개 중에서 구십구 개는 망할 거라고 봐요. 음. 망한다는 게 그 기업이 망한다가 아니라 에이아이 transformation에 실패할 거라고 봅니다. 기술이 노동 프로세스를 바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저항도 있잖아요. 네. 그냥 에이아이 우리 부서에 챗지피티 쓴다고 에이아이 transformation이 아니거든요. 생산의 프로세스를 완전히 혁신하고 노동의 프로세스를 완전히 혁신하지 않으면 에이아이 transformation은 저는 안 될 거라고 봐요.
그런데 그거는 노조와의 갈등도 있고 임원들도 자기 부서가 날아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보통 하는 데는, 그래서 작년에 노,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데렌 에이스모글루 엠아이티 경제학과 교수는 십 년은 걸릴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좀 더 보수적으로, 저보다는 보수적으로 보는 거, 보시는 것 같지만 그런 분들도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다만 어, 마이크로소프트는 벌써 작년에 올해 초에 삼십 퍼센트를 전체 코딩을 에이아이가 하고 있고, 뭐 구글도 작년 시월 달에 이십 퍼센트를 에이아이가 코딩을 하고 있고, 엠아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것은 이천삼십 년까지 씨티오가 얘기했던 것은 전체 구십오 퍼센트를, 즉 우리의 오피스라든지 여러분들 쓰시는 뭐 이러한 모든 프로그램을 다 에이아이가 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뭐 개발자 해고하고 있지만 특수한 빅테크 기업들 외에는 이것이 확산되긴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가지고 골드가 금광이 채굴됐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무서운 건 올해 어, 미국에서는 이것을 consumer 에이아이 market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비투씨 마켓인데 왜 consumer 에이아이라고 그렇게 이름 붙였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쓰니까 저도 그렇게 부르는데, 소비자 에이아이 시장, consumer 에이아이 마켓. 대표적으로 어떤 사건입니까? 올해 이월 달까지 챗지피티를 전 세계에서 무료로 쓴 사람들이 사억 명이었어요. 그 이월에. 근데 오월에 몇 명으로 늘어납니까? 팔억 명. 한국도 드디어 사월 달에 이천만 명 가까이 됩니다.
네.
어, 이 늘어나는 속도가 여러분 거의 수직으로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필요하고 지금 오픈 에이아이는 어, 내년도에 이십억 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할까요? 저는 two track을 쓴다고 봅니다. 지금 어, 작년 십일월 통계로 볼 때는 유료로 이십 달러 이상씩 챗지피티를 쓰는 사람이 천오백만 명이었어요. 전 세계적으로. 아마 지금 좀 이천만 명이 됐겠죠. 지금 이천만 명과 지금 팔억이 아니라 구억 정도 됐겠죠. 구억에서 이 구억 시장이 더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어, 삼월 달에 오픈 에이아이가 여러분 뉴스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백억 달러를 투자받습니다. 네. 그때 valuation이 삼천억 달러예요. 여러분 삼천억 달러면요, 삼성전자 시총하고 비슷한 가격이에요. 근데 아무리 오픈 에이아이가 조금 오래됐다고 해도 서비스를 내놓은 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잖아요. 아무리 에이아이가 미래라지만 이건 너무 심한 valuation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사백억 달러 그렇게 많은 돈이 아니에요. 좀 있으면 다 고갈 날 겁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에 오픈 에이아이의 적자 규모가 오십억 달러였어요. 그리고 지금 막 사람들 빼가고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 메타에서 빼갈 때 막 일억 달러씩 주고 그러잖아요. <laughs> 막 이런 인재 비용이 엄청나게 나, 나갑니다. 이번에 또 어, 애플에 있는 어, 에이아이 수석도 저기 메타로 뭐 뺏겨가고 뭐 이러잖아요. 거기에 또 돈이 엄청나게 오고 가고, 일론 머스크도 그래요. 에이아이 인재들 너무 비싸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지피유보다 더 비싸냐. <laughs> 그런 식으로. 왜냐, 서로 서로 쟁탈해 가니까요. 왜냐하면 서로 서로 노하우를 갖고 있는 top, 그러니까 top class의 에이아이 지금 개발자들은 엔비에이 농구 선수보다 더 비쌉니다. 그 몸값이. 이러한 비용 구조에서 앞으로도 비용 구조 들어오는데 언젠가는 또 한번 추, 이 추가 펀딩을 받아야 되잖아요, 오픈에이아이가. 네. 그럼 valuation 오천억 달러는 돼야 돼요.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이걸 위해서 우리 유료 사용자 이천만 명, 아니 삼천만 명까지 내년에 가겠습니다. 투자자들은 그 돈 언제 벌 건데 그걸 갖고 되겠어요? 당연히 안 나오겠습니까? 근데 뭘 흔듭니까? 팔억 명이고 이십억이 되면 시장 전체 판을 흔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선 작년부터 구글 검색을 시작을 했잖아요. 이번 오월 달에 어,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알파벳의 주가가 하루 만에 팔 퍼센트가 떨어진 날이 있어요. 그게 무슨 날이냐면 어, 미국 법원에서 지금 어, 그, 에, 알파벳이 반독점 소송 중이거든요. 즉 사파리의 기본 검색으로 구글이 들어가 있는 것을 문제 삼고 있어요. 이 법, 법원에서 문제 삼고 있는데 그날 애플 부사장이 나와서 좀 옹호를 해준 거예요. 애플 부사는 옹호를 해주고 싶겠죠. 왜냐하면 일 년에 그걸 기본 검색을 구글로 깔아주면서 백억 달러를 받거든요. 이건 순이익 백억 프로, 백억 달러잖아요. 이게 지금 날아가게 생겼으니까 애플은 도와준다고 하면서 팩트를 얘기한 거예요. 지난 이십이 년 동안 우리가 그걸 해왔는데 처음으로 작년부터, 작년 가을부터 구글의 사용 빈도수가 크게 떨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왜요? 작년 시월부터 뭐가 나왔습니까? 챗지피티 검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특히 챗지피티 검색을 쓰고 있다 라고 애플이 스스로 얘기를 구글을 도와준다고 얘기하고 자기네들 도와주기 얘기했는데 그날 어, 알파벳의 주, 주가가 팔 퍼센트 떨어집니다. 실제로 검색 시장에서 다양한 지표들이 구글의 전통 검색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잖아요. 즉 챗지피티는 이 판을 흔들어야 되는 거예요. 구글의 검색 시장을 공격해서 많은 부분 가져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챗지피티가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올해 말에 에스엔에스, 한국말로는 소셜미디어 서비스를 준비 중이죠. 독립된 앱이 아니라 챗지피티의 이제 홈 밑에 탭을 누르면 일종의 쇼츠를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시는 피드가 생기는 겁니다. 릴스의 피드가 생기는 거고 틱톡의 피드가 생겨서 이미 한국에도 오픈에이아이 미국 본사에서 와서 어, 에이아이 tool 사용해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 릴스를 만드시는 분들하고 계약 다 하고 갔어요. 에이아이 creator, artist creator 프로그램이라는 걸 해가지고 계약을 다 하고 가서 이, 이분들은 이제 어, 이, 에, 돈을 조금 받는 형식으로 해서 유튜브나 릴스보다 먼저 어, 챗지피티의 어, 영상을 공개하게 됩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되면 이, 이것 때문에 메타가 지금 열받은 거잖아요. 인스타그램을 공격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렇게 되면 여기다 광고도 많이 띄울 수 있겠죠. 광고 시장의 판도도 변하겠죠. 자, 여러분 그것만 할까요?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 미디어를 한다는 건 뭘까요? 디엠을 하겠다라는 거죠. 저는 오, 빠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챗지피티가 저한테 물어볼 거예요. 당신의 전화번호 목록에 우리가 들어가도 될까요? 그러면 그때부터 제가 어, 여기서 디엠을 하고 모바일 messaging 서비스를 하면 에이아이가 도와주겠죠. 다양하게 도와줄 겁니다. 그럼 뭘 공격하는 겁니까? 카카오톡을 공격하는 거예요.
전통 시장을 흔들어 놓습니다. Consumer 에이아이 마켓에서 에이아이 중심으로 전통 시장을 흔들어 놓게 되는 거고, 여기에 제미나이가 놀래가지고 제미나이도 무료로 지금 제공해주면서 어, 더 확장할 겁니다. 지메일 쓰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서 구글 검색을 통해서 제미나이를 consumer 시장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구글도 엄청나게 노력을 할 거라는 거예요. 즉 consumer 에이아이 마켓에서 대회전이 지금 지각 변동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엔비디아 하는데 이렇게 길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엔비디아의 칩은 더 필요할 거야, 안 필요할까요?
어, 훨씬 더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막대하게 필요합니다. 지금 학습하는데 이렇게까지 필요했는데 대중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그 징표가 뭡니까? 오픈에이아이가 구글 클라우드에 티피유를 쓰기로 결정을 해서 아, 이거는 탈 엔비디아 아니야. 아니죠. 오죽 급했으면 오죽 급했으면 클라우드까지, 구글 클라우드까지. 왜냐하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에 아직 많이 묶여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에 데이터, 자기네 데이터 센터를 더 증설해달라고 얘기했겠지만 아, 우리 지피유 없어서 안 된다고 해서 거절했겠죠. 우리 계획대로만 가. 너네 갑자기 사억 명에서 팔억 명으로 증가하니까 요즘 계속 여러분 메일 받으시잖아요. 유료로 쓰시는 분, 뭐 유월 십일 날도 이번에 서버가 잘 작동하지 않았던 메일 오고 계속 옵니다. 왜요? 서버 증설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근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늘어나는 속도가. 심지어는 팔십이 넘으면 저희 어머니도 쓰시니까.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뭐 씁니까 또? 음성하고 영상 쓰세요. 텍스트 안 씁니다. 텍스트 입력하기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왜 좋아합니까? 소리로 보이스로 얘기하고 보이스 기능, 영상 기능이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이거는 지피유를 더 먹습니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샘 알트만이 진심으로 얘기한 거예요. Thank you란 말 좀 하지 말라고. 응? 지피유 더 쓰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피유의 수요가 consumer 시장이 움직이면 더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 점유율은 엔비디아가 줄어들 수 있어요. 하지만 시장 티, 그 흔히 말하는 탐, 그러니까 total addressable market, 이 탐이 커지는 거죠.
네.
탐이 커지면 시장 점유율을 끌어도 이것을 뭐 브로드컴이 뭐 티피유가 뭘, 뭘 하던 마블 테크놀로지가 뭘 잡아먹던 에이엠디가 뭘 잡아먹어도 저는 큰 문제가 없는 것이 사이즈 자체가 커질 때 시장 점유율은 좀 줄어든다고 해도 전체 매출은 늘어납니다. 뭐 휴머노이드 시장 엔비디아가 그건 미래 시장이고 아직 열리지 않은 알앤디 시장이에요. 뭐 당연히 늘어나겠죠. 하지만 그거는 확증된 시장의 징표가 없습니다. 하지만 consumer 에이아이 마켓은 지금 어마어마한 어, 지피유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자꾸 챗지피티가 서버, 서비스가 단절되고 중단될 정도로. 음. 근데 이 속도가 이십억까지 가면 어떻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경쟁하는 제미나이가 이걸 몰아붙이고 지금 그록 쓰리도 그록 포 냈잖아요.
네네.
계속해서 대중시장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테슬라 차량에도 들어가겠다 그러고 휴머노이드 로봇 들어가면은 지금 뭐 이십만 개의 지피유를 그록은 가지고서 만들었고 지금 십만 개의 블랙웰을 더 주문해 놓은 상태잖아요. 제가 보기엔 좀 있으면 루빈도 십만 개 더 주문할 겁니다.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라는 거죠. 그 즉, 어, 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consumer 에이아이 마켓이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런 부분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주식 주가는 좀 다른 문제잖아요. 즉 성장을 먹고 살잖아요. 돈을 얼마나 많이 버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년도의 성장은 얼마나 될 거냐. 예를 들자면 이천이십사 년에 아까 말했던 미, 미국의 빅테크 사 대 빅테크가 이천억 달러를 투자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천억 달러를 투자했어요. 쉽게 얘기해서 그럼 그들이 내년에도 사천억 달러를 투자할 거냐. 이 문제가 있죠.
네.
똑같이 삼천억 달러를 투자를 하면은 성장하지 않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토탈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도 저는 추가액이, 투자액이 더 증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 구글은 더 증가시켜야 됩니다. 제미나이를 대중화시키기 위해서라도 그들도 증가시킬 거고요. 뭐 스타게이트도 마찬가지지만 더 많은 서비스들이 지금 나오게 되면서 증가할 거고, 중동도 증가시킬 거고, 유럽도 증가시킬 거고, 한국도 증가시킬 거고. 여러분, 한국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한국은 전기가 부족해서 저 정도밖에 안 나가는 겁니다. 울산에다 지금 데이터 센터 뭐 졌는데 육만 개 들어가잖아요.
네.
여러분, 그럭 만드는데 이십만 개 집어넣고 앞으로 십만 개 더 주문해 놓은 상태예요. 우리 육만 개로 택도 없는 숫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본도 지금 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고, 그래서 어 저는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장도 분명하게 엔비디아가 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엔비디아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infrastructure를 구성하고 있는 전반의 value chain들을 좀 꼼꼼히 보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에이아이 전력도 마찬가지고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엔비디아도 반드시 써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엔비디아 칩이 나오기까지 엔비디아 혼자서 value chain을 다 갖고 있는 게 아니죠. 티에스엠씨하고 협력도 하죠. 그럼 티에스엠씨하고 엔비디아만 협력한다고 해서 에이아이 칩이 나오냐? 전혀 그렇지 않죠. 예를 들면 우리가 건설 장비 저기 거, 건축할 때 캐드라는 걸 쓰잖아요.
네.
그럼 분명히 에이아이 칩 설계할 때도 뭔가를 쓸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다양한 소프트웨어 씁니다, 여러분.
케이던스라던가.
케이던스를 쓰죠. 그래서 케이던스랑 지금 같이 경쟁하는 두 개 업체가 있는데 둘 다 지금 주가가 오르는 거잖아요.
네.
케이던스를 쓰고 그들도 뭘 갖고 있습니까? 아이피도 갖고 있어요.
네.
또 아이피 갖고 있는 암도 있죠. 에이알엠. 뭐 근데 암의 문제점은 조금은 그 아이피가 좀 오래됐다라는 것이 있죠. 뭐 이런 부분이 있죠. 그다음에 패키징하는 기업들, 어플라이드 마테리얼스라든지, 그다음에 이거 테스트하는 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테스트도 여러분 엔비디아는 티에스엠씨가 자기 기술 안 합니다. 다 다른 장비 업체 사서 쓰거든요. 뭐 테라다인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전체를 다 보실 필요가 있다는, 그들에 대한 수요도 계속해서 폭발적으로는 증가하지 않아도 꾸준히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저는 이런 이 value chain 전체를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여기에서 자꾸 포커스를 어, 엔비디아냐 브로드컴이냐.
엔비디아냐 마블 테크놀로지냐 또는 엔비디아냐 에이엠디냐 이렇게 볼 필요가 없죠. 왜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테슬라 로보택시하고 구도는 웨이모가 아니라는 거예요. 경쟁 구도는. 테슬라의 경쟁 구도는 우버라는 거죠. 우버라는 시장을 대체하면서 커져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결코 우버, 그러니까 우버가 아니라 웨이모를 경쟁 대상으로 설정하실 필요 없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경쟁, 엔비디아는 안 오를 거야. 왜 에이엠디가 더 잘하니까. 이렇게 보실 필요가 없어요. 물론 뭐 거기에는 쿠다도 있고 해가지고 해자가 강력하기 때문에 에이엠디하고 방어선도 있지만 에이엠디냐 어, 엔비디아냐 브로드컴이냐 엔비디아가 아니라 이미 그냥 이 티에이엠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엔비디아하고 연결된 value chain들을 함께 성장하는 기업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저는 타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이 비투씨 에이아이 시장이 확 열리면서 좀 이 지피유의 수요 자체도 이전보다 훨씬 더 또 폭발적인 그런 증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젠슨 황도 본인도 이런 어떤 단순한 뭐 클라우드 hyperscaler들에 대한 수요보다도 뭐 enterprise 시장도 앞으로 더 커질 거다 이런 이야기도 여러 차례 했던 거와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은데, 아, 초, 최근에 또 엔비디아가 많이 강조하고 있는 이 sovereign 에이아이도 비슷한 맥락으로 우리가 좀 접근을 해볼 수 있는 걸까요?
뭐 sovereign 에이아이가 정확하게 지적하셨어요. 사실은 뭐 한국에서도 막 요즘 sovereign 에이아이하고 이거 엔비디아가 만든 마케팅 용어죠.
네.
그거를 어 사실 네이버가 먼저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도 sovereign 에이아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뭔가 기술 독립이라는 건 필요한 거, 저는 기술 독립은 저는 전적으로 동의를 해요. 이건 중장기적 전략이죠. 그렇기 때문에 각국에서도 어 지피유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일본의 어 경제부 장관은 젠슨황 만나러 두 번 가가지고 약속도 없이 가가지고 지피유 약속 받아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장 국가마다도 또는 국, 에이아이 국방 이런데 에, 독립적인 데이터 센터에 있어야 되니까 지피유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시장 커지는 것, 즉 어, 지금 미국 빅테크들만 지금 없어서 지금 수요가 공급보다 엄청 큰 거잖아요. 그런데서 이 수요가 성장하지 않을 거를 대비해서 sovereign 에이아이라는 슬로건을 만들어 놓은 거고, 프랑스도 더 사세요, 독일도 더 사, 사실 더 사고 있거든요. 네. 한국도 더 사고 일본도 더 사고 그러면서 중동도 더 사고 더 키워나가는 거죠. 왜냐하면 특히 어, 이 엔비디아에게 가장 위험 요소는 중국 시장이잖아요. 중국 시장은 그 매출이 팔십억 달러가 날아간 거잖아요. 그럼 팔십억 달러 어디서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요번에 이 surprising 나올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earning surprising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모르는 것이 블랙웰 판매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전문가들이 뭐 어느 정도 매출 신장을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보고 있는데 그보다 더 나온다는 것은 블랙웰이 더 많이 생산되었고 더 많이 팔렸다는 거겠죠. 수익률이 더 좋을 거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있지만 어, 중국에서 빠지는 매출을 다른 나라에서 메꾸기 위해서라도 sovereign 에이아이는 엔비디아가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저는 중국에 수출하지 못한다면 티에스엠씨 그 공정에서 어, 다른 나라에 파는 거 만들어서 저는 공급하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중국에서의 물론 젠슨황 입장에서 얼마나 아깝겠어요. 이 팔십억 달러가 앞으로 백억 달러로 커질 수 있고 백이십억 달러로 커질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큰 시장을 놓친 거에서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고 짜증이 나겠지만 분명히 다른 방식으로 지금 소버린 에이아이라는 마케팅 슬로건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거고, 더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것은 이번 분기 실적에서 지금 에이치백을 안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다. 에이치백도 만들고 팔고 있는데, 즉 오 대 오로 블랙웰과 이 에이치백을 했, 했느냐. 티에스엠씨가 정말 놀라운 양산 능력을 발휘해서 블랙웰을 더 많이 만들었느냐. 더 많이 만들었으면 매출도 늘었을 거고 순이익도 전 더 증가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 부분일 거고, 앞으로 엔비디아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는 에이치백과 블랙웰의 그, 그 비율이 어떻게 변해가느냐, 이것을 보는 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소버린 에이아이와 함께. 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
지금 당장 내 말 믿어. 이건 네 기회야. 머니네버슬립 함께 달려가. 성공의 길로 너를 데려가.